안녕하세요. 모터랩TV 모터맨입니다. 오늘도 영상 하나를 소개하는데 이 영상도 <laughs> 상당히 재밌습니다. 이곳은 현재 그 고양시에서 서울과 파주로 이제 갈려지는 그런 그 나들목 같은 그런 곳이에요. 그런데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파주, 저 이정표에도 보면 오른쪽으로 가면 파주, 왼쪽으로 가면 자유로를 타고 이제 서울로 들어가는 그런 길이죠. 보통 한 제보자 말이 오후 한 5시 반, 6시 정도 됐다고 해요. 그런데 그 시간이 가장 많이 막히는 시간인데 저렇게 용달차 이제 아저씨가 이 끼어들기를 시도합니다. 그런데 보통 저러면 이 스타렉스 차량이 지나간 다음에 끼어들거나 뭐 그렇게 하잖아요. 그런데 이 용달차 아저씨는 이 스타렉스하고 싸워요. 지금 보세요. 우측 깜빡이를 넣고 계속 가죠. 지금 둘 다 멈췄어요. <laughs> 이 제보자가 저 영상을 보내주면서 얼마나 웃던지. 어쨌든 저렇게 해서 이제 스타렉스가 먼저 가고 이제 이 용달차의 뒷차량은 간격을 벌려서 이렇게 양보를 해서 들어가게 해줍니다. 그래서 뒷차한테는 고맙다는 표시로 저렇게 그 양쪽 비상 깜빡이를 켰고요. 앞차에게는 계속 욕을 했다고 합니다. 그 욕하는 소리가 이 제보자 차량까지 이렇게 들렸다고 해요. 그래서 <laughs> 제보자가 너무 신기해서 어떻게 그 스타렉스랑 저 이렇게 용달차가 저런 그 원래 사실 그 이게 실선이지 않습니까? 실선이기 때문에 이 용달차 아저씨, 물론 저 용달차 아저씨가 뭐 마음은 급한 건 알겠는데 저렇게 점선 끝에 와가지고 실선과 점선 그 경계선에서 이제 끼어든단 말이죠. 저건 엄청 비매너입니다. 사실 스타렉스 이 차량도 저렇게 끼어드는 용달차 아저씨가 너무 미웠을 거예요. 그래서 저렇게 양보하지 않고 끝까지 <laughs> 영상에 보시면 저렇게 끝까지 갑니다. 진짜 어찌 보면은 진짜 일촉즉발처럼 추돌사고가 날 수도 있을 법한 그런 상황이었어요. 왜냐면 이 용달차 아저씨가 가다가 몇 번 급정거를 합니다. 저도 이 영상을 보면서 웃기도 하면서 좀 위험하다, 저런 끼어들기는 좀 안 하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끼어들기가 가장 문제입니다. 끼어들기를 잘해야, 아니, 끼어들기는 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습니다. 가급적 간격이 넓고 끼어들 수 있는 그런 선에서만 끼어들기를 시도했으면 좋겠습니다.